지금 무상차익거래로 여러분들 그 제가 공구음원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공구음원. 공구음원 하지 말고 제가 찍어드린 게 있어요. 공구음원 놓치신 분은 아유 아쉬워하지 말고 무상차익거래 방법으로 조광 아이엘을 하세요. 조광 아이엘아이가 권리락 되기 전에 여러분들 이것도 보면 다 설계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에 조광 아이엘아이 제삼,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안 줍니다. 지네들끼리 갖고 가요. 제삼자 유증. 여러분들 이게 오월 십일 날 조광 아이엘아이가 제삼자 유증, 유증한 다음에 일 대오 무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집사 조직들 게임이에요. 이게 오월 십일 날 올려드린 거예요. 조광 아이엘아이. 그래서 이거 오징어 설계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라고 자료에서 구글링을 해드린 자료입니다. 최대 주주와 이 설계자가 누가 들어, 이게 팔로더맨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딱 얘네들도 다 포트폴리오가 원전, 건축 설비, 반도체 설비, 우리 지금 현 정부가 끌어당기는 정책 관련해 다 있어요. 요거 요거 그래서 조광 아이엘아이입니다. 조광 아이엘아이 이때가 팔천 원, 구천 원대예요. 팔천 원, 구천 원. 그래서 제삼자 유증하고 권리락시키고 일 대오 무증하고 얼마나 희석화시킨 다음에 머니게임 합니까? 지금 얘는 그러면 오분의 일로 나눠보세요. 팔, 구천 원이면 오분의 일이면 얼마예요? 이때 증자하기 전, 권리락하기 전 이천, 이천 원짜리, 이, 이천 원 아래짜리, 이천 원. 이천 원 아래짜리 증자 지네들끼리 받고, 이게 전환사채 차익거래, 그 다음에 무상증자 차익거래. 이 무상증자 차익거래가 여러분들 올려놓고 팔아먹는 수법입니다. 그래서 공구만 당하지 마세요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놓치신 분은 오히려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게 조광 아이엘아이니까 이건 하십시오라고 찍어드리는 겁니다. 그거 자료까지 만들어 드렸어요. 언제? 여기 날짜 요거 딱 보시면 유월 이십삼일 날. 요걸 나중에 못 읽으시면 쫙 읽어보세요. 무상증자 차익거래. 올려놓고 죽이는 겁니다. 결론은 올려놓고 박살내는 거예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왜 이 짓 하냐? 여러분들 유상, 무상하면요. 그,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 무상했어요. 이만 원이 만 원이 안 가요. 이상하게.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까지 떨어져도 이십 퍼센트 먹는 거예요. 그런데 올려놓고 하면 사람들 막 따라와요. 그래서 희석화 시켜놓고 때리는 전략입니다.
문제가 되는 기업이거나 유동성이 적을 때 꼭 이짓합니다. 요새 장이 나쁘니까 무상증자 갖고 노토스가 발동 걸었고 공구우먼, K옥션 이런 것들, 이거 다 선수들 종목. 여기 뒤에 다 과거에 제가 외국계 증권사 할 때는 이런 걸 설계하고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 우리는 일반 투자자는 사서 먹는 게임만 익숙하잖아요. 저는 팔아먹는 게임만 평생 했던 사람입니다. 외국계, 법인, 딜. 그래서 제가 성과급은 어떤 종목을 삼백만 주, 오백만 주 팔면 저한테 연봉 성과급을 줘요. 그런 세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세상이 더 세요. 더 셉니다. 그런 걸만 하는 애가 옛날들에는 한, 한 천오백 명, 이천 명이었는데 요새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습니다. 제가 거기 일 세대인데 지금 한 칠 세대 정도까지 나왔습니다. 다 도제 시스템입니다. 사수조수 시스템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조광 아이아이가 요, 요때 찍어드렸을 겁니다. 저희가 여러분들 딱 보, 한 주가 다섯 주 됐네요 해갖고 찍어드린 종목이죠. 지금 오늘 상한가 쳐서 이천칠백 원입니다. 만 삼천사천 원. 그러니까 한 이만 원까지는 보여요. 그러면 어, 사천 원이 이만 원이고 삼천 원이 만 오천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오십 퍼센트는 이미 팔아드렸고 갖고 계신 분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질문 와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데 이천칠백 원 깨면 무조건 없애버리세요. 그리고 갈 때까지 냅둬 보는 겁니다. 내일도 상, 그럼 데드 잡고 갈 때까지 보이세요. 이게 팔아먹는 수법입니다. 그리고 편하게 하실 분들은 제가 케이티 계열사만 갖고도 하십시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케이티아이에스, 케이티, 케이티에이치, 케이티 썸마린. 지금 케이티는 제가 킹텔레콤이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케이티 사신 분들은 지금 주식 상관이 있습니까? 종합주가지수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지금 장 박살 나는데 가장 해피하신 분이 갖다 예를 들어서 케이티 갖고 계신 분. 케이티. 다른 거보다 지금 또 저하고 인연이 돼갖고 삼성전자 사실 할머니 제가 케이티 사줬는데 지금 몸이 근질근질 하십니다. 그분은. 장이 다 박살났는데 케이티.
그래서 반 팔아갖고 한국전력을 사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티, 이제 이거는 또 시간 여행하는 종목이에요. 일부 다른 것들이 박살나니까 트레이딩 하신 분들 위주로는 반을 팔아서 뭐 예를 들어서 더 박살난 종목들 이동하라고까지도 했습니다. 근데 케이티의 최종 목표는 전에도 한번 모방송에 얘기했지만 북한 주민들 통화세 받아먹을 때까지 막힌 건 뚫릴 테니까 뭐 십 년 안에 그런 현상이 나오나 볼 때까지 시간 여행 해드릴 겁니다. 근데 오늘은 이 얘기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케이티 계열사가 난리칩니다. 오늘 케이티 계열사가 박살났는데 오늘 상승 종목들 중에 케이티 계열사가 막 보여요. 케이티 알파. 옛날 케이티에이치입니다. 이름 바꿨죠. 케이티 알파. 전에 한번 이것도 한번 큰 게임을 했죠. 우리가 다날 케이티 알파. 이거 쿠팡 덕분에 한번 큰 게임 한 종목입니다. 케이티 알파. 사천 원짜리가 만 팔천 원까지 갔던 거. 그래서 다시 박살냈어요. 근데 오늘은 쿠팡 갖고 쿠팡 갖고 게임하는 게 아니라 저는 케이티 계열사 구조조정 매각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구조조정 매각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티 썸마린은 현 한국중공업이 갖고 가라 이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아이에스, 지금 제 제자 중에 젊은 꼬맹이들한테는 매달 케이티아이에스만 그 오십만 원씩 걔네들 아르바이트해서 버는 거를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얘가 사천 원 돌파할 때까지만 매수. 이렇게 각각 전략으로 대응해 드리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저는 구조조정이라고 그러겠습니다. 아직까지 게임 나오지 않았어요. 케이티 썸마린도 요번에 칠천 원 가고 흔들죠. 저는 케이티 썸마린은 누가 갖고 갈 것 같아요. 그때는 뭐 칠천 원이 아니라 만 원을 돌파해서 다른 큰 그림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 예, 지금 아이들 애기 저축하는 거는 케이티 하셔도 됩니다. 케이티 하셔도 돼요. 한국전력 하셔도 되고요. 아직도 늦지 않으셨어요. 아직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감각도 머릿속에 두시면서 대응을 해보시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까 이제 그 선물 보세요. 오늘 야간 선물까지 제가 삼백칠까지 예언해 드렸습니다. 아침에. 근데 바로 안 가죠. 바로 안 갑니다. 흔들어서 가요. 그러면 지금 한번 보시죠.
삼백칠 점 일오까지 갔습니다. 오늘 궤적 한번 보세요. 오늘 궤적. 오늘 궤적. 오늘만의 궤적이에요. 미국 시장 이제 씨피아이 나왔고 미국 시장 선배 우리는 저가 얼마예요? 아침에 삼백사 점 오. 삼백사 점 오. 그 다음에 올려요. 제가 삼백육과 육 점 오에 청산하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또 직전 저점을 깨요. 이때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이, 이때 흔들 때 여러분들 보시면 털리신 분들 많을 거예요. 통상적으로 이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만기 하루 남겼거나 그 다음에 어, 만기일 날에는 여러분들 그 지수가 같은 가격대 오더라도 삼십 퍼센트를 빼세요. 이게 지금 말하는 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삼백오짜리 한번 보세요. 아침에 일 점 사 대 삼 대 챙겼어요. 그리고 영 점 팔 대 다시 들어갔는데 손절됐어요. 그리고 나서 영 점 팔 대 다음 타이밍 잡는 게 헷갈리시잖아요. 영 점 팔공 끝나고 어떤 분은 바로 일 분봉 차트로 영 점 칠에 또 들어가요. 이러지 마시라고요. 이러지 마시라고요. 그러면 대충 삼십 퍼센트를 까세요. 삼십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 일 포인트 움직일 때 만기일. 그럼 영 점 팔이 삼십 퍼센트라면 얼마예요? 삼십 퍼센트 까면 영 점 오 대가 나오는 거예요. 영 점 팔에 끄는 거 영 점 오 대 들어가는 거예요. 심지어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반토막 영 점 팔이 붕괴되면 영 점 오나 영 점 사를 기다리는 겁니다. 실제는 영 점 사팔까지 빠졌어요. 실제는 여기서부터 게임이 제일 컸습니다. 얼마까지 가요? 얼마까지 가요? 일 점 칠까지 갑니다. 이거를 다 드실 수 있었던 분, 선물 삼백칠까지 간다니까 거기까지 들고 가신 분. 그럼 이거 다 먹어요. 그럼 영 점 오짜리 세 배를 먹는 겁니다. 그분 축하. 근데 중간에 내리신 분들, 요렇게 흔들 때 더블만 먹었어도 잘하신 거예요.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에 팔았어도 잘하신 겁니다. 그리고 어때요? 이제 다시 죽여버리잖아요. 삼백칠에서 영 점 오 죽이는데 요거 반토막도 만들 수 있어요. 왜? 만기일이니까. 만기일이니까. 만기일에는 영 점 오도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마감 전 게임 마지막 게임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게임.
삼백오 다시 들어가세요. 얘는 손절 단가 굉장히 짧게 잡습니다. 십 퍼센트 잡으세요. 일 점 일공 잡으세요. 그리고 일 점 일공 잡고 뭘 보냐? 삼백육 점 오 깨면 절대 안 돼요. 선물은 삼백육 점 오 깨면 무조건 끊고 다시 영 점 오나 영 점 칠에 다시 들어갑니다. 요게 하나의 또 전략이고요. 일 점 일을 안 깨요. 그러면 다음 목표는 이 점 영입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풋이 수익 줄 수도 있잖아요. 영 점 오짜리 찾으세요. 아까 삼백오짜리가 얘가 지금 삼분의 일 토막 됐습니다. 요거 다시 영 점 사공 데드 잡고 이제 풋이 또 더블 주는지, 그러면 일에서 일 점 오 다시 뺐다는 얘기입니다. 얘가 휴지돼요. 그리고 영 점 오가 일 점 이 점 영 가요. 그래서, 어, 순환 사이클로 대응하시면서 조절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풋장 아닙니다. 콜이 세 배 주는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백오짜리 아침에 들으신 대로 영 점 오짜리, 어, 이제 그 게임을 조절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게 이제 결제는 받지 마세요. 두 시까지 싸움입니다. 두 시까지. 그리고 오늘 매수 전략은, 매수 전략은 현대차 그룹 중심으로 보십시오. 오늘 떨어지는 기아 없는 분 기아 사시고, 현대 오토에버 사놓으시고, 그 다음에 자율자동차 인공지능 에이아이 하세요. 앞으로 정의선 회장님의 개념이 나올 겁니다. 현대건설은 이천이십오 년에 열어보세요. 건설주는 매일매일 보는 주가 아닙니다. 요번에 두 동 짓고 아직 텁하기도 시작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삼 개월에 한 번씩 보고, 제가 현대건설은 삼월 십사일 날 꼭지 찍었다고 그랬죠. 오만 천 원. 그거 돌파할 때 질문 주세요. 언제 돌파할지, 금년에 돌파할지, 내년에 돌파할지 거기에 기준을 잡고 보겠습니다. 거기에 갈 때 특수건설, 동아지질, 엘엑스하우시스, 건자재는 다 따라갑니다. 심지어는 시멘트 철강도 현대건설 따라가요. 그러니까 그 감각도 체크를 보시고요.